안녕하십니까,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5월 4일입니다. 손 많이 탔네요. 오늘은 지금 어저께 무한천에서 꽝을 쳤어요. 그래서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 이대로 죽지 않는다는 신념, 각오로 다시 지금 밑으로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왔는데 이 보는 물이 안 말랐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기대감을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목표는 한 8치 정도 되는 거, 깨붕어 일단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깨붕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깨가 들어있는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고요. 그 깨붕어의 예쁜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 목표로 잡고 오늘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플랜B의 낚시 여행 시작합니다. 가시죠!
봐요. 이 밑에 하나로 마트? 아, 광시?
갔다가 다시 갔어요.
광시는 물건이 많아요. 내가 여기 들렸어.
네. 그렇지. 네.
쌀도 사고, 햇반도 사고, 쓰레기 봉투도 좀 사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고등어 통조림 <laughs> 하나 하고, 그저 백도, 황도인가 백도인가 그거 하나 하고 이따 밤에 깔끔하게 입안 좀 가실라고 그거만 사가지고 나왔다니까 아무것도 없어 마트에.
예. 예. 저도 지금 고기 사러 갔는데 거기 가라 그러더라고요, 다시. 아, 이게 도대체 이 물도 있고 이 안에 먹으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의 물도 있고. 한잔 하시죠.
예, 당연히 해야죠.
근데 이거를 어디다 두고 먹냐?
그냥 거기서 놓으세요, 여기.
여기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거기 두세요.
이건 여기다 놓고 이것도 여기다 몇 개씩 이렇게 거기다 올려놓으면
여기 몇 개씩 섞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막
돼.
예.
이렇게 올려놓으면 빼먹으면 돼.
오늘 각자 여기서는 예, 알아서 먹는 거니까.
이게 비싼데.
이거요? 예, 좀 샀어요 그냥.
상추보다 이게 훨씬 비싼 거야.
네, 플랜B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laughs> 아까 4시인가? 저기 제가 어떻게 진상 부려가지고 같이 <laughs> 합류했는데, 그때 그 시간에 삼겹살 제가 사다가 제 오늘 저번 어저께 진상 부려가, 진상은 아니고요. 야, 이게 말이 안 나오네. 어저께 제가 신세를 많이 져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시내 나가서, 시내는 모르겠어요. 그냥 마트 가가지고 고기랑 좀 사다가 먹으라 그래서 먹고 한숨 잤는데 지금 일어났는데 10시 반이네요. 우째 이런 일이라는 게 딱 우째 네. 플럼피입니다. 밤새 개떨도 떨었습니다 진짜. 아, 춥네요. 아우, 제가 이 빨갱이가 문제가 이제 차 안에서 돌릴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귀찮아서 잤는데, 아, 돌려야 됩니다. 돌려야 돼. 아직 많이 춥습니다. 아, 얼마 떨었는지. 이제 아, 또 배터리 안 갖고 왔네 또. 아, 미치겠네. 차에 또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첫 입질이에요. 아, 이게 뭐지? 아, 그래도 움직입니다, 지가. 하, 제발, 제발, 뭐 진짜 딱 5치 6치 깨 박힌 거, 깨붕어인지 돌붕어인지 그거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깨죽 좀 써달라고 해서 귓방망이 맞는 한이 있어도 한번 보고 싶어요. 아, 이게 뭐지?
잡았습니다. 잡았어. 드디어. 야, 보자. 오! 깨 있어요. 깨 있어. 아이고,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와, 보자, 보자, 보자. 가만 있어봐. 깨가 있어요. 엄청 쬐깐해요. 이 비늘에, 가만 있어봐. 지느러미에 돼 있네요. 깨가 박혀있네, 이렇게. 야, 자, 어마어마. 너는 좀 이따 보내줄게. 여기서 놀고 있어. 아, 어디 갔어? 또 어디 갔어? 또 수건. 아, 옷에다 대충 문대이고요. 야, 그래도 한수 했네요. 야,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 여기는 배스가 없나 봐요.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제 8치급 한 마리 노려보겠습니다. 아, 피리미가 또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거 이번 낚시여행은 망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야이씨, 이거 딴 데 갔다가. 찌올림 너무 아깝습니다. 저거 기가 막혔을 건데 늦었어요. 예. 아, 여기는 진짜 그래요. 없어요. 없나봐요, 배스 이런 게. 야, 이런 붕어 보기 힘든데. 보자. 깨 있나 보자. 가만히 있어봐. 깨 좀 보자. 깨 좀 보자. 아, 깨 있어요. 진짜 이렇게 박혀있네, 점배기가. 지느러미에 어떻게 이게 박혀 있을까요? 보자. 예, 여기도 자세히 보시면 있어요. 쬐끈한 게. 자, 깨붕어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꽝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니라 그래야 되나요? 아, 보내주겠습니다. 너는 가. 너도 가. 너도. 불안하지? 너도 가. 보내줄게. 예, 제대로 된 거 하나 잡았어요. 그래도 7치 될 것 같아요. 보자. 이야. 이 녀석 상처 있어요. 빨리 놔줘. 아, 가만히 있어. 네. 미안, 미안, 미안. 예쁘죠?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진짜. 아, 홀쭉해서요. 아, 그래도 예쁩니다. 그래도 붕어 같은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녀석은 7치 되겠습니다. 아, 바짝 좋아야겠어요. 이거 왜 이래, 이거?
예. 어우, 야, 이거 힘 좋습니다. 어우, 야, 이거 힘 좋습니다. 야, 와, 야, 해냈습니다, 제가. 야, 정말, 야, 멋지죠? 내 이 녀석, 너 내가 봤다. 제대로 봤습니다. 77, 22cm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계측제에 올릴까요? 제가 월척 아니면 안 올리는데 안 올리겠습니다. 아, 입질이요 정말 살짝 반해 이놈이 제가 바로 잡아냈어요. 계속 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좀 일찍 올라갔는데, 일찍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아, 요 녀석이 요게 아주 굉장히 찌올림이 예민합니다. 아, 그래도 너무 고맙네요. 이 쬐깐하지만 녀석도 살아 있어줘서. 이 녀석은 비늘이 많이 나갔네. 꼬리도 너 산란했니? 쬐깐한 게? 이게 사는 녀석 같은데 보내주겠습니다. 끌고 갑니다. 예. 아, 요런 거 나와도 재밌어요. 지금 5치, 6치 되나요? 요런 붕어만 나와줘도. 아, 딴짓하다. 야, 딴 데 이거. 하, 과학입니다, 과학. 진짜. 이 녀석들 어떻게 이렇게. 네, 9시 10분입니다. 아, 벌써 3일이 지났습니다. 아, 처음에 대호 갔다가요, 1박하고 거기서 약 8마리 잡았는데 그 씨알에 만족을 못하고 본류권으로 갔었습니다. 본류권으로 갔다가 또 가서 보니까 거기도 씨알이 안 좋아요. 씨알이 안 좋아서 낚시 유튜버 마일님께 저기 help를 청해서 지금 무한천까지 왔었습니다. 무한천 어저께 저 상류 쪽에 가서 보에 들어갔다가요. 터미네이터만 만나고 터미네이터 아저씨만 뵙고 붕어는 납반대기를 못 보고 못 봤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일로 다시 들어왔어요. 이 자리로 다시 들어왔는데 벌써 이제 하루가 다 지나갔어요. 하루가 다 지나가고 다행히도 여기서 8시급 붕어랑 전차표까지 해서 토종 붕어의 예쁜 찌올림을 보고 갑니다. 너무나 깨끗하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기 관리 잘 해놓으셨네요. 쓰레기도 지금 제가 거의 보질 못했고요. 저 또한 지금 쓰레기를 다 주워서 갑니다. 평택으로 가져가려고요. 버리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분들도 만나고 정말 즐거운 낚시 여행이었습니다. 이래서 낚시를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쉬움이 남고요. 나중에 여기 한번 더 와야겠습니다. 그러면 파이팅은 없지만 대물은 없지만 잔잔한 맛이 있는 플랜B의 낚시여행 이번 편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멍청도라고 옛날부터 뭐 그랬잖아. 충남 사람이 말이요, 말은 좀 늦어 이렇게. 알았어, 돌 굴러 가요.
욱하는 게 있지.
돌 굴러 가요. 아버지는 벌써 피했어.
근데 그거는 뭐,
얼마나 말씀.
빨라.
예.
<laughs> 돌아오고 아버지.
아버지 벌써 피했어. 아버지 돌 굴러. 나 피했다요.
예, 그거는
말만 느릴 뿐이지 행동 동작이나 이게 진짜요.
그렇지.
충남 사람들이 얼마나 야 밥 갖고 말은 그러지만 정말 말씀.
동작은 빨라.
그게 나는 지금까지 그래. 그게 우리 마누라는 알아요. 그걸 나를 야 지금은 나이 먹을수록 남자가 동갑이야.
그러면 사모님은 연세 나이 차이가.
동갑. 내가 하도 뜀박질 잘해갖고 마누라가.